즐거운 사육사 프로님이신가요? 단증이 있네요. 오, 연명 프로시, 프로님이시네요. 예. 마가 진출하고, 예. 혹시 이분을 아시는 분 계신가요? 마가 진출할게요. 예, 마가 진출하고 맨포를 하죠. 맨포를 하고, 예, 오, 오십사 점 일 퍼센트고 장군을 채보겠습니다. 예, 변형 포진을 하네요. 올라가 볼게요. 아, 그래요? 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아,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예. 대단하신 분이죠? 예, 차대를 하시겠다. 상이 나갈 겁니다. 여기를 밀었을 때는 차가 못 나온다는 거죠. 예, 여기를 밀었을 때는 차가 안 나오겠다 이거죠. 방어를 하겠다 이겁니다. 야, 이거는 어떤 뜻일까요? 이렇게 쫓고, 예, 왔을 때 또 쫓고 이런, 이렇게 한다는 건가요? 뭔 이유인지 모르겠고, 예, 여러분들하고 제가 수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럴 때는 무조건 공격 방향으로 삼선, 삼선을 잡아야 됩니다. 워낙 많은 공격 방향이, 예, 딱 두 곳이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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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귀마 쪽, 아, 귀마 쪽하고 요 삼선. 막아 들어가면 차가 한 발 들어서고, 그렇죠. 들어서고. 왜냐면 다음에 마가 나왔을 때 제가 포로 쫓을 때 마가 나오면, 네, 이 상으로 취할 수 없기 때문에 미리 들어서고, 예, 다음에 마로 쫓, 쫓겠다 이거죠. 포로. 음, 쫓아야죠. 음, 밀고 싶은데 차가 들어서나 창이 먼저 나올 것 같아요. 밀어볼까요?
예, 항상 이 삼선에서 뭔가 일이, 일이 나죠. 일이 납니다. 예, 차가 나왔는데요. 이쯤 올라갈게요. 아, 요렇게 왔네요. 음, 밀면 차로 취한다. 당겨오면 마로 취한다. 잘못 올라왔나? 당기면 어떻게 돼? 당기면 당겼을 때 한번 당겨볼게요. 그러면 당겼을 때 어떤 수가 나나? 왜냐면 차로 취할 때 마로 취하겠습니다. 마로 취하면서 상대 말을 걸고 상대 상도 걸고 마가 이탈했을 때 이 상도 취할 수 있다 이거죠. 아, 또 다 나갔네요. 아, 가셨다. 그러면 여기서 포를 넘겨서 한번 한번 네, 해볼게요. 아, 이걸 취하나? 여기를 취하고, 음, 야, 이걸 취했는데요. 이게 안 좋은 게 뭐냐면요. 여기를 넘길까요? 차가 어차피 갈 데가 없으니 아우, 최동식님 어서오세요. 예, 어서오세요. 차가 걸렸죠? 예, 차가 걸렸는데, 아, 이렇게 이걸 취하면 차가 가고, 그러면 여기를 차를 안 취할 방법이 없네요. 안 취할 수가 없고, 예, 여기서도 지금 여기를 가나 아니면 상을 취하나 이건데요. 말을 취해야죠, 그래도. 아, 이거 뭔가요? 이거 뭔가요? 아, 이렇게 이렇게 가신다. 들어가죠, 그러면. 네, 또 상을 취하고, 상을 취하고 이제 기포 잡으러 갈게요. 아, 구단 즐거운 사육사님, 네, 단증 있고 아마 대한연맹 프로 단증입니다. 에, 승률은 네, 오십사 점 일 퍼센트고요. 불평등과 조화 클랜입니다. 여기를 왔는데 여기를 취하고 또 기포 잡으러 갈게요. 예, 포를 살리면 포가 넘어와야 되는데, 예, 마가 들어가죠. 마가 들어가는데, 예, 이럴 때는 차로 취합니다. 예, 차로 취하고 포장군을 쳐서, 예, 이쪽 차도 취합니다. 예, 포장군을 치고 차를 취하죠. 네, 아주 잘 놓습니다. 예.